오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씨앗이 되어 뿌려지고 싹이 나기 시작했다 라는 제목입니다. 아, 제가 열심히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교회를 열심히 나가면서 아, 선배들을 통해서 또 어, 많은 통로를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제일 먼저 배운 게 뭐냐? 아, 크리스찬이 가져야 할 덕목 중에 하나가 겸손이다 라는 거였어요. 이 겸손해야 은혜 받고, 겸손해야 복을 받고, 겸손해야 응답을 받는다. 아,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들었어요. 하여튼 우리 때는 이 겸손, 이, 이 겸손해야 된다. 크리스찬의 덕목 중에 겸손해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어, 겸손이란 뭔가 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우리는 겸손이라는 의미를 잘 알고 있죠. 원어적인 의미를 해석하면 작업복으로 어, 내가 옷을 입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어, 어떤 일을 해도 어, 이것이 작업복에만 묻지 나에게는 안 묻는 거예요. 예. 이게 겸손이죠. 그러니까 이 겸손한 심령을 가지면은 어, 내 인생에 있어서 어, 영향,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작업복을 입기 때문에. 그런데 에, 겸손하지 못하면 뭐 이야기 들으면 마음의 상처를 받고 또 뭐 하면은 자존심 상하고 여러 가지 이 문제가 생기는 것은 이 겸손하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아, 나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아, 겸손이 뭘까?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저는 겸손이 뭐냐? 아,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 또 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면 아, 순종하는 거다. 이렇게 저는 어렸을 때 이해를 했어요. 예. 그래서 어, 늘 교회에 이렇게 머물면은 야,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 겸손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laughs> 순종해야 되니까. 예, 그래 하나님 기뻐하니까. 예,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예, 그렇게.
그러다가 어 이제 중학생 정도 됐을 때 제가 최초로 일반 성가대를 섰어요. 왜냐하면 얼짱거리니까 우리 지휘자 되시는 분이 뭐라 그러냐면은, 야, 몇 학년이야? 네, 이제 중학생 된, 마, 너 성가대 와서 서봐. 딱 <laughs> 해가지고 보니까 어, 선배들도 있고 막 이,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성가대에서. 근데 우리 때 그때 성가 경연대회를 준비하고 있을 때인데 매일 교회에 나와서 성가 연습하라는 거예요. 야, 매일 가서 한 육 개월을 연습한 것 같아요. 그런데 겸손하다가 겸손하고 순종해야 돼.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매일 가서 연습하는데 연습하다가 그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성가대 곡이 길어요. 일반 이런 찬송가가 아니고 막 이 피스가 이렇게 막 해요. 굉장히 긴 거야. 예? 그런데 그 성가대 곡을 한 세 곡 이상을 연습하는데 한 육 개월을 해요. 이게 왜 그러냐? 피스 없이 완전 안 보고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르니까 당연히 성가대는 안 보고 연습하는 것이 성가대인 모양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죠. 예. 그래가지고 어, 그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중에서 별의별 일들이 다 했어요. 육 개월 안에 <laughs> 엄청난 연습을 딱 하고 있는데, 아, 웬 미친 여자가 교회를 들어왔어요. 예, 교회 이렇게 한쪽에 성가대 연습하는데 문 열고 들어온 거예요. 예. 우리 교회가 일 층에 있었는데 이렇게 쭉 들어온 거예요. 음. 아, 막 성가대 연습을 하는데요. 아, 정말 이게 미친 년인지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흰 옷을 입고 블라우스를 입고 앞에서 춤을 추는 거예요. 막 이렇게 돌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빙글빙글 돌고 막. 그러니까 아, 처음에는 이제 연습하다 보니까 아, 이게 그런데 너 집사님은 미친 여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 누구 딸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돌아가지고 교회에서 하니까 막 여기저기 막 전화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아주 막 난리가 났어요. 아, 권사님들 오시고 막 목사님은 안 오셨던 것 같아요. 막 기도를 하고 막 이러면. 그런데 도저히 안 되는데 어, 어떤 친구가 와서 딱 같이 기도를 하는데요.
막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귀신이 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나중에 그 여자가 이야기를 하는데, 아, 우리 다 들었죠. 아유, 그런 거 막 난생 처음 봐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데, 아, 권사님, 집사님이 오는데 무슨 뭐 꽃갱이 같은 무기를 갖고 막 덤비더래. 또 권사님이 오시니까 뭐 이만한 칼을 들고 와서 막 장로님이 오는데 칼이 이렇게 길더래. 그런데 하나도 안 무섭더래. 왜냐? 다 녹이 팡팡 쓸어가지고. 그런데 어떤 친구가 와가지고 딱 기도를 하는데 송곳을 들어왔는데 빛이 팍 빛나는데 자기도 모르게 소리를 꽉 지르는데 자기를 사로잡고 있는 그 영이 확 뛰어나가 버리더라고요. 예? 나가버리더라고요. 그걸 간증을 해주는 거예요. 응. 야, 근데 거기서 딱 끝나니까 그냥 그 난리를 쳤던 여자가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회개 기도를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막 기도를 하더라고요. 예? 야, 그러면 난생 그런 모습을 이제 처음 봤죠. 예? 참 마음이 무겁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근심이 있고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과 같은 내가, 아, 겸손이라는 의미가 뭘까라고 하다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성가대에 섰다가 <laughs> 어? 이런저런 것을 많이 경험한 거예요. 그 안에서 온갖 일이 나는 거예요. 성가대 하면서요, 신기하게 성가대를 하도 일주일 내내 연습하는 거예요. 뭐 토요일도 연습하고 주일 거의 진짜 하루도 안 빠졌던 것 같아요. 육 개월간. 근데 그 안에서 막 온갖 은혜 체험을 하고요, 온갖 사건을 접하고요. 한 번은 장로님이 싹 오셨는데 온갖 사람들이 이제 왔다 가잖아요. 연습한다고 하니까 장로님이 싹 오면 한 사람도 빈손으로 온 사람이 없어요. 장로님은 이 덴뿌라 도너츠 우리 시장통 옆에 그 한 대, 한 판 있잖아요. 그 옛날 그 나무에, 나무떼기에다가 이렇게 한 판 쫙 깔아서 그러면 한 판을 들고 오시는 거예요. 옆에다 딱 놔두고 이제 연습한다고 기도 한번 탁 와서 해주시고 이렇게를 연습하시는데 어쩌고 저쩌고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도 딱 해드리고 먹을 것 딱. 예? 권사님 오시면 또 죽 써갖고 오는 거예요. 팥죽 써가지고 또 통을 막 이렇게 이고 지고 와가지고 연습한다고 또 막 탁 먹이는 거예요. 하여튼 오는 사람이 빈손으로 온 사람이 한 사람이 없어요. 예? 옛날에 우리 때는 이상한 거 있잖아요. 막 튀김 같은 거. 요즘 같으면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음, 막, 어, 이 튀김, 에, 그, 어, 뭐지요? 이게 튀겨가지고 이렇게 바삭바삭해서 먹는 거, 막 이런 거 저런 거, 뭐 또 옛날에 우리 때는 고무과자 뭐 <laughs> 이런 것들 막 온갖 것 다 오는 사람마다 다 오는 거예요. 뭐 안수 집사님도 오면 그 사람 또 포크레인 하는 사람인데 또 어, 이상한 거 막 이렇게 가지고 와서 다 나눠주고 또 오면은 또, 또, 야, 또 기도해주고 또 가고. 예? 예. 그 또 그것도 제 입장에서는, 어린 제 입장에서는 재미가 있더라고. 예? 온갖 거기에서 이런 모습 저런 모습 근데 올 때마다 다 와서 기도해주고 먹을 거 갖다 주고 그리고 또 열심히 하라고 하고 그러다가 경연대회를 딱 나갔어요. <laughs> 근데 아주 대형 광주에서 제일 큰 교회가 있어요. 중앙장로교회라고 제일 큰 교회에서 성가대 경연대회를 했는데 이 전라남도 이렇게 저기서 다 왔어요. 다 와가지고 아주 그냥 한 팀이 얼마나 많은지 꽉 들어찼는데 예배당이 꽉 들어찼는데 돌아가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순서가 됐어요. 우리가 숫자가 제일 적고, 왜냐하면 교회가 제일 작으니까. <laughs> 그런데 거기 가서 알았어요. 모든 성가대가 피스를 들고 와서 한다는 걸 거기서 알았어요. 어, 근데 우리는 피스를 안 들고 다 암송을 해갖고 갔습니다. 몇 명 안 되지만은 딱 가가지고, 야, 자신감이 뻘 뿡뿡하죠. 육 개월간 연습해가지고 막 하는데 중간에 한 소절을 잊어버렸어. <laughs> 모두 다 한 소절을 이야기를 못한 거야. 그러니까 이 지휘자가 얼굴이 새파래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연습을 하도 하니까 한 소절은 잊어버렸지만은 그 다음 파트에 바로 딱 나오는 거예요. 예, 무사히 마쳤어요. 근데 사람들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이제 상이 나는데요. 우리가 삼 위 했습니다. 삼 위. 예? 삼 위 해가지고 장려상을 받았어요. 그때는 삼 위라고 안 하고 장려상. 예? 장려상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그래가지고 상금을 받았는데, 그러면서 그때 그 경험이라는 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 안에서 온갖 일이 일어나고 은혜 체험을 하고 막 성가대 부르는데 신비하게 그, 어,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체험, 기억, 경험도 하고, 잠을 자도 막 그 성가대가 막 도다다다 울려요. 울려. 소리가 막 들려. 막 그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내 자신이 하나님의 산 소망의 씨앗이 뿌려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어린 입장에서는 굉장한 비전과 소망을 갖기 시작했어요. 신앙생활이 야 이런 거구나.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거구나. 응? 예, 기도를 하고 믿음에 대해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늘 본문 예, 보면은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교회만 가면 쉼이 있었고, 교회 가면 즐거움이 있었고, 교회 가면 영광이 있고, 교회 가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동시에 수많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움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배움. 성경을 배우기 시작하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온갖 성가대, 선배 막 이렇게 통해서 정말 이 영적인 양분을 흡수하듯이 계속 이렇게 뭔가 모르는데 뭔가 이렇게 은혜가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내 인생에 꿈을 꾸고 비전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마음의 이 돌과 같은 모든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내려지더라고요. 예, 우리 기도합시다.